뭐가요? 뭐가 도대체 뭘 또 해명해요? 아니 뭘, 뭘 해명하냐고. 아니 뭘 해명해야 되는데. 구화, 구화가 막혔다고? 그거 설정을 안 해서 그래요. 뭐냐, 아이디가 바뀌면서 그거 채팅을 바꾸면 명령어가 바뀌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요. 안 보이는데? 아, 하지마 하지마. 뭘 일이야. 다, 다 찍으면 되는 줄 알아. 자, 오늘 캠킹 기념으로 할 먹방이 있습니다. 와! 와, 덴마크 민트초코 우유. 와! 와! 보여요? 뭘 선 넘어. 와, 덴마크 민트초코 우유. 자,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뜯겨. 자, 이렇게 뜯었죠? 뜯었죠? 오, 야, 야, 흘린다. 자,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어, 이거, 이거 위험한 향인데. 자, 한번 그냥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거, 이거 그냥 민트초코 맛인데? 그냥 민트초코 맛인데요? 아, 뭐 딱히, 딱히 뭐 이상, 이상한 건 못 느끼겠는데? 민트초코 맛이야 그냥. 그냥 민트초코 맛이야.
맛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저와 같이 민트초코 하시겠어요? 아, 다 했다. 이제 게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행이군요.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해야 할까? 롤. 가자. 기릿. 기릿. 뭐 이거 배경화면 끕시다. 렉 걸려서. 기릿. 내 휴대폰 어디 갔지? 뭐야, 내 휴대폰 본 사람. 뭐야, 내 휴대폰. 내 휴대폰 어디 갔어? 에, 미드 갑시다. 큐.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큐. 아, 제드 할까? 음. 야, 나 멍청이인가봐. 휴대폰을 이걸로 캠 쓰고 있으면서 휴대폰 찾고 있었어. 뭐야, 인베 왔네. 아, 르블랑이야? 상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제, 재밌노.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를 가도 꿀리지 않어. 내 미니언 수도 꿀리지 않어. 어디를 가도 꿀리지 않어. 좋았어. 안돼. 어. 재, 재밌누. 아니, 죽이요. 아, 어? <laughs> 어허, 재밌네. 와봐, 와봐, 와봐. 빗나갔죠. 어허, 정글 차이. 리신 봤다. 봤다. 나 봤다, 니. 어? <laughs> 개웃기네, 그냥. <laughs> 강타로 블루스, <laughs> 강타로 대포 스틸해버리네, 그냥 상대. <laughs> 상대 정글 좀 레전드인데? <laughs> 강타로 그냥 스틸해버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 순간이동 빠졌다. 어, 뭐야. 나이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어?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이, 튀어야, 아, 튀어야 돼, 저런 건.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오히려 싸우면 손해야. 나 마나도 없고.
오, bottom 많이 밀었다. 나이스. 야, 징크스 도와줘야지. 도와줘, 징크스. 도와줘, 징크스. 아이 참. 아, 절대 안 도와줘 버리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쟤. 뭐야. 오, 나이스. 이걸 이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적팀들 딱대.